판다는 오늘 경찰이 되었어요. 판다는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경찰카를 샀어요. 경찰카가 택배로 왔어요. 판다는 경찰카에 탔어요. 판다는 자동운전 버튼을 누른 다음 잠에 들었어요. 몇 시간 뒤 범죄 현장에 도착했어요. 그리고 경찰카는 주차장에 주차했어요. 그리고 거기서 시나모롤을 만났어요. 시나모롤아! 판다와 시나모롤은 다같이 경찰서 안으로 들어갔어요. 이 경찰서의 청장은 바로 문어였어요. 그것도 색깔이랑 감정이 변하는 문어요. 허허허, 반갑다. 새로 슈퍼카를 샀다면서 보여줄 수 있니? 네. 허허, 멋지군. 나를 사무실로 데려다 줄 수 있겠나? 네, 물론이죠. 자, 타세요. 모두 한 명씩 천천히. 어, 저기 도둑이다! 이제 더 이상 도망갈 길은 없다. 죄송합니다. 그렇게 경찰청장님은 돌아갔고 도둑은 감옥에 가고요. 그리고 이야기가 끝이 났답니다.